안녕하세요, cdman입니다. SKT 5만원 이상 요금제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좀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해요. 적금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. T월드 앱에 들어와서 보면은 스토어에 T High5 적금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. 연 최대 5%의 금리를 주는, 그리고 이벤트를 통해서 6%까지도 이벤트 혜택을 주는 금리 상품을 소개하는 내용인데요. 저는 SKT 5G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5만원 이상 요금제를 쓰고 있죠. 그러니까 대부분 다 5만원 이상 요금제를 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더 저렴한 요금제 쓰고 있는 분들은 이제 4%가 적용되겠죠. 그래서 보시면은 SKT 기본 고객은 기본이 아니죠. 이제 기본으로 이제 4%, 이제 5만원 이상 요금제 쓰는 분들은 5%, 그리고 그 이벤트 통해서 3,000명에게는 이제 6%까지도 제공한다고 돼 있어요. 그래서 핑크 앱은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설치하고 들어와서 보니까 적금 상품에 대한 핑크라서 가능한 혜택해서 최대 5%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런칭 기념으로 이제 1% 더 추가해서 이제 추첨으로 이제 3,000명에게 제공한다고 합니다. 7월 31일까지니까 기간 놓치지 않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군 장병을 위한 최대 6%의 혜택도 있어요. 그래서 군 장병 여러분들은 한번 이것도 해보시면 좋겠죠. 근데 이거를 하는 조건으로 이제 DGB 대구은행에다 이제 정보를 이제 넘기겠죠. 그래서 요런, 그러니까 아주 보험 상품을 가입을 한다거나 이상한 조건 붙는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살펴보시고요. 이거 딱 다 어차피 공개돼 있으니까. 그리고 실제 이제 혜택을 얼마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혜택 계산기가 있습니다. 기간은 1년에서 2년까지 기간 지정 가능하고, 이제 월별로 이제 금액이 들어가는데 5만원 또는 10만원, 15만원 선택할 수 있어요. 근데 너무 기간을 짧게 그리고 5만원 이렇게 내면은 사실 이 상품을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혜택 보는 금액이 너무 작기 때문에. 그래서 보통은 2년에서 15만원 이렇게 다 집어넣어야 좀 혜택이 좀 큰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만기액이 이 정도 나오는데요. 이제 세전 금액이고 이제 세금을 빼면 이제 좀 더 줄어들긴 하지만 2년 동안 어찌 보면 돈이 지금 남아서 은행에 그냥 그대로 놓는 게 있다면은 좀 아깝잖아요. 조금이라도 이 돈을 좀 불리고 싶은 경우에는 좀 믿을 수 있을 만한, 5%가 이게 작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좀 믿을 수 있을 만한 곳에 넣어놓고 싶을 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들어가는 금액이 너무 크진 않고 기간이 너무 길지도 않아서 딱 정해진 만큼 혜택을 보고 싶은 경우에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부담되면 10만원 정도에서 해보시면 혜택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만약에 3년에 100만원씩 넣을 수 있다고 하면 진짜 좋겠죠. 그러면 이제 금액이 크게 목돈 나올 수도 있을 테니까. 근데 아무래도 그렇게는 안 돼 있고, 좀 금액이 그렇게 좀 제한돼 있어요. 아무래도 은행도 손해 볼 테니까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한번 그 돈이 지금 머물러 있으신 분들, 조금이라도 금액을 늘려보고 싶은 분들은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하셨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